네, 안녕하세요. 삼 주차입니다. 네, 처음에는 일, 이 주만 촬영을 하면 삼 주 정도에는 학교에서 여러분을 뵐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되고요. 삼 주, 사 주도 역시 온라인 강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laughs> 이럴 줄 몰랐어요. <laughs> 네, 처음에 촬영을 하려고 카메라를 켜고 보니까 제가 학교를 다닐 때도 맨날 그냥 이렇게 다니는데 단 한 번도 제가 그렇게까지 눈썹이 없다고 생각을 못 하다가 어, 이 카메라로 보니까 제가 눈썹이 없고 모나리자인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이렇게 그리는 걸 가지고 있지 않아서 급하게 이 피버카스텔 색연필로, 네, 수채 색연필 사백칠십육 번과 사백구십구 번으로 막 되는 대로 아무렇게나 그리고 괜찮아. 딱 두 번만 이 주어치만 찍으면 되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삼 주가 됐어요. 아, 사 주도 찍어야 되니까 이제 사러 가야 <laughs> 될 것 같아요. 이 계속 이렇게 하다가 살이 찢어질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또 잡담으로 수업을 시작합니다. 네, 일주일간 잘 지내고 계신지, 게다가 제가 이 주차 숙제는 조금 과하게? 예, 약간 숙제 같은 숙제를 내줘가지고, 어, 혹시라도 윌리엄 켄트리지를 안 하고 다른 작가 해보려고 애쓰고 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음, 별건 없어요. 점수는 다 같이 백 점이고, 어, 엉뚱한 작가를 하시면은 그냥 제가 예뻐해 드릴 거예요. 네. <laughs> 자, 아, 억지로 웃는 거 티나요? 네. 어, 꾸역꾸역 또 이번 삼 주차 온라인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의 동시대성 테리 스미스의 글을 읽었습니다. 일주일 지났다고 기억 안 난다고 하는 거 없기. 네. <laughs> 처음으로 이제 수업다운 수업으로 article을 읽었었는데요. 그때, 어, 동시대성의 개념 얘기를 하면서, 네, 우리 교재 삼십일 쪽 다시 한 번만 복습할까요? 네, 어, 이러한 상황에 두드러진 특징은 유례없는 다양성과 다름의 깊이로 점철된 세계에 전례 없이 깊게 몰두하는 경험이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지금 동시대라는 상황이, 어, 정말 전에 한 번도 없이 얼마나 특이한 상황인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였고요. 그리고 동시대 미술이란 건 단지 어제 오늘 만들어진, 최근에 만들어진 예술을 뜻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모더니즘 장르 끝물까지 이렇게, 어, 그때 당시 얘기를 들면서 쭉 이야기가 나왔었죠. 삼십삼 쪽 보면은 우리가 뭐, 어, 큐비즘, 극사실주의 이런 거 이후에 신체미술, 대지미술까지도 있던 쭉 오던 장르 개념 자체가 아예 다 없어지고 그런 식으로, 어, 미술 장르를 구분해서 말하기 굉장히 어려워진 이런 상황에서 나오는 새로운, 어, 어떤 정의이기 때문에, 어, 동시대 미술이란 건, 어, 그냥 그 우리가 일상적인 용어로 쓰는 것처럼 그냥 가장 최근의 미술을 뜻하는 그런 단어는 아니다라는 거를 짚었어요. 네. 어, 학생분들 중에는 어, 이런 개념 잡기 전에 아, 뭐 백 년 전에 미술은 백 년 전 그 나름대로 당시의 동시대 미술이 아니었을까요? 이것은 일상적인 용어 개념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럴 수 있죠. 항상 가장 최근의 것이 동시대 미술이죠. 하지만 우리가 개념 용어로서 현대미술, 어, 뭐 모던 아트 이런 말 쓰고 또 동시대 미술, 컨템포러리 아트 이런 단어를 쓸 때는 그게 가장 최근에 만들어졌다는 것만을 뜻하지는 않고 그보다 좀 더 포괄적인 개념으로 어, 우리나 우리가 사는 세계화된 세계, 그리고 어, 매체가 굉장히 발달된 세계, 그리고 대부분이 자본주의를 바탕으로 하고 있고 또 민주주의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이러한 사회에 맞는 그런 어, 또 대중문화가 굉장히 발달한 이런 사회에 맞는 그런 미술 장르를 뜻하고 있구나라고 어렴풋이 이해하셨을 거예요. 어, 이것을 음, 꾸준히 마음속에 갖고 한 학기 내내 가면서 또 자기 나름의 정의가 어떻게 달라지나 한번 관찰을 해봅시다. 네. 오늘은 드디어 두 번째 article, 네, 줄리언 스털러브라스의 포퓰리즘 시대의 엘리트 미술이라는 article 할 차례입니다. 우리 교재로는 오십구 쪽에 나, 부터 시작되는 글이에요. 네, 이것 또한 먼저 읽으셨죠? 네, 어, 어떻게 보면 테리 스미스의 글보다는 조금 쉽게 읽혔을 거예요. 등장하는 그 어려운 이론가 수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리고 그나마 조금 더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어떻게 보면 또 그게 그거기도 해요. <laughs> 네. 어, 최소한 네, 어려운 거를 지난주 읽고 이번 주 읽었으니까 조금 더 적응이 돼서 어, 어, 뭐, 이 정도 어려울 수도 있지라는 마음으로 읽으셨으면 그게 그나마 성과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article 포퓰리즘 시대의 엘리트 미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쪽을 같이 보면은요. 거기에 또 중간에 작가 이름 세 개가 나오네요. 너무 익숙하다. 네, 지난 시간에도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 고도의 상업성을 바탕으로 해서 어, 특정 부유층 고객들에게 굉장히 어필할 수 있는 작업을 한 작가로 제프 쿤스, 데미안 허스트, 그리고 무라카미 타카시 이렇게 뽑았었죠. 오늘 또 두 명이 겹쳐 나옵니다. 항상 진짜 우리가 어, 한 백 년 지나고 나서 어, 이천백 년대 사람들이 과연 이천 년대 초반의 미술은 어땠나 이런 이야기 할 때도 어, 데미안 허스트하고 제프 쿤스는 꼭 좋아서 정말 좋은 작가였다라는 그런 이유 아니더라도 어쨌거나 한 시대를 대표하는, 네, 그런 의미에서 계속 언급될 것 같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항상 자본주의적인 어떤 미술 이야기를 할 때 대명사처럼 계속 불려 나오잖아요. 네. 그렇다면 오늘 줄리언 스털레브라스는 뭐냐? 아, 하나, 한 명 바꿨죠. 네, 무라카미 다카시 빠졌고 대신 뱅크시가 들어왔습니다. 네. 어, 일단 줄리언 스털라이브는 영국 중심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이론가이기 때문에 훨씬 더 영미권을 소개를 많이 할 테고요. 그래서 또, 어, 또 다른 의미에서 일본 작가보다는 네, 뱅크시를 뽑았던 것 같아요. 어, 이 세 명이 이름이 나오면서 어떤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 나왔냐? 한때 경기가 너무너무 좋을 때는 이런 작가들의 어, 경매 가격이 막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치솟다가 요즘에는 어, 이 글을 쓴, 쓴 이후에는 그래도 이천팔 년 그 경제 한번 붕괴되는 그 시점이니까 그때에 비해서 경매가가 툭 떨어졌다라는 거죠. 네. 어, 경매 가격이 예술품의 가치와 직결되지는 일 대일로 서로 대응하지 않는다는 건 뭐 너무나 상식이긴 하지만, 네, 특히 이러한 사례들을 보면은 진짜 그 경매 가격이라는 것은 실제 그 작품의 어, 작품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부분보다도 외적 요소가 훨씬 더 많이 작용하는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경기가 너무나 좋으면, 돈이 많이 풀리면 당연히 조금 더 구매력 있는 사람들이 자꾸 작품을 고가로 사려고 하니까 경매 가격은 쭉쭉 오르기 나름이고, 그리고 음, 반대의 경우에 네, 다들 어, 작품을 팔아서 현금화시키고 싶을 때는 가격이 빠지기 나, 빠질 수밖에 없고, 네. 어, 이것은 과연 작가들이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일지 아니면 전혀 모르고 그냥 자기는 열심히 작업을 하고 시장 상황은 때에 따라 네, 마치 불었다 지나갔다 하는 <laughs> 태풍처럼 너는 알아서 움직여라. 나는 어, 남산 위의 소나무처럼 꿋꿋하게 내 작업을 할게 라고 작업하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여기 나온 어, 제프 쿤스나 뭐 데미언 허스트 이런 작가들처럼 그 흐름 자체를 이용해서 타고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건지, 당연히 둘 다 가능합니다. 네. 어, 사실 막 이렇게 어, 손꼽히는 작가들 중에서는요, 당연히 이 부류도 있고 저 부류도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콜렉터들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에 도서관 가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무슨 art collecting 이런 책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직장인들도 푼돈을 모아서 어, 조금 돈을 마련한 다음에 부동산 재테크할 돈은 안 되니까 그걸 가지고 또 예술 작품 좀 고상해 보이기도 하고 요즘 데이트 공간으로 미술관이 워낙 인기도 있고 하니까 뭐 하나 사볼까 하면서 진짜 지나치는 말처럼 뭘 사면 좋는, 좋은가 이런 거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대답으로 어, 어차피 어, 큰 돈을 들여서 살 게 아니면 그냥 좋아하는 거 사라. 네, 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진짜로 이 작품을 소장해서 이게 막 큰 돈이 되고 이러려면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고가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고, 그게 아니고 진짜 자기 집에 걸어놓고 보고 기분 좋으려고 하면 그냥 자기 마음에 드는 게 최선이지, 그걸 그 작품 가격이 오르기를 기대해서 들고 있는다는 게 좀 터무니없는 가격대인 그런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어차피 진짜 재테크로 제대로 할 게 아니면은 그냥 마음에 드는 거 하세요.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 콜렉터들한테 하는 말과 작가들에게 하는 말이 사실은 본질적으로 좀 비슷해져요. 그래서 어, 이런 작가들이 과연 이런 큰 어, 경제 상황과 흐름과 이런 걸 막 타고 놀 줄 알아야 되느냐라고 하면, 아, 그걸 타고 노는 작가들은 당연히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긴 한데 어차피 그물에 낄 게 아니면 또 그거 모르고 <laughs> 어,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면서 저도 점점 사실 잘 모르겠고 자신이 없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어쨌거나 오십구 쪽에 소개된, 어, 이 세 작가가 나온 이유는 그런 흐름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얘기 때문에 언급이 되고 있죠. 네. 그래서, 어, 이런 미술계라는 그 하나의 세상이, 네, 예전에는 되게 순수한, 어, 작가들의 낭만 어린 반고 같은 그런 낭만 어린, 어, 예술혼 막 이런 걸로 이루어졌다고 생각되던 때도 있었지만, 어, 지금 보면은 전혀 그렇지 않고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어, 사회, 정치, 경제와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고, 네, 그것이 사실 미술 내적인 요소보다도 어, 미술판을 더 좌지우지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거에 대해 모두 다 공감대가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에 가끔 미술관에 가면은요, 어, 요즘 조금 덜합니다만 한 사, 오 년 전부터 이, 삼 년 전까지 사이에 진짜 많이 유행했던 게, 어떤 전시를 보러 가면, 네, 들어가는 입구에 연표 같은 게 이렇게 쫙 있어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뭐 르꼬르부지의 전시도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작가 한 명의 큰 개인전인데 그 작가가 언제 태어나서 어쨌고 저쨌고 막 이런 그런 하나의 연대기가 이렇게 쭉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어떤 연대기가 있냐 하면 그 당시에 어, 그 나라, 그 작가가 있었던 나라의 어, 미술계의 상황을 이렇게 말을 해줘요. 무슨 그룹이 활동을 했고 어떤 선언문이 발표가 됐고, 어, 무슨 운-, 뭐 어떤 유행이 있었고 막 이런 걸 얘기해주고, 그 밑에 줄 보면은 이제 아예 세계사 같은 게 나와요. 이 시기에 이 차 세계대전이 터졌었고, 이런 거요. 그러니까 이 한 작가가 작품을 이렇게 조금씩 변화시켜 나가 그런 상황 자체가 어 작게는 그 작가를 둘러싼 미술계, 그리고 좀 더 크게는 정말 이 그 작가가 살았던 세계 자체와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이렇게 같이 읽어나가지 않으면 우리가 그 작가 한 명에 대해서도 충분히 알 수도 없다. 그만큼 그런 사회적 배경이 중요하다라는 어 그런 전제가 다 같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시장에도 그런 연표를 굳이 해 붙이고, 처음에 그게 이제 어 한 십 년 전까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딱 나왔을 때는 다들 너무 신선하고 그런 식으로 전시를 하면은 굉장히 있어 보였어요. 네. 어 남들은 그냥 대충 작품만 보고 이쁜 작품 걸고 막 이렇게 생각 없이 전시하는데 공부 되게 많이 해서 어 깊은 뜻을 가지고 맥락을 잡아서 전시하는 것처럼 참 좋아 보였는데 그것도 이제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식상해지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네. 어 여러분은 단 고작 삼, 사 년의 대학 생활을 하면서 미술을 이렇게 접하고 그나마도 어 저에게 이제 일 주차 과제 내신 많은 분들이 막상 그렇게 전시를 많이 보지도 못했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게 벌써 다 흔해 빠졌고 식상해서 이젠 좀 지겹지 않아요란 말이 와닿지 <laughs> 않으실 수도 있어요. 사실 이 과정은 거쳐야 하는 겁니다. 네, 어떤 작가를 볼 때 주변 사회 배경 봐줘야 되는 거 너무나 당연하고 그게 익숙해서 이제 알 만큼 아니까 생략한다, 이게 가능한 건데요. 네, 어, 그런 거 자체를 뭐 처음 봤어요. 뭐 본 적이 없는데요. 이러면 좀 해줄 필요가 있죠. 어, 특히 또 그렇게 됐다는 그런 연표 같은 게 막 나왔다는 거는 미술관이 어, 단순한 미적 감상의 기능보다도 교육, 지식의 교육, 사회적인 교육의 기능을 더욱 많이 하기 때문에 생겨난 현상으로 이렇게 맞물려 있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오십구 쪽에는 그러한 경제적인 부분과 또 아래 부분 보면은 소셜 네트워크, 온라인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뭐 초고속 데이터 이런 식으로 매체의 변화까지도 미술계에 큰 영향을 주었다라는 사실을 언급을 하고 있고요. 이것은 작가들에게도 굉장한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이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히토 슈타이얼이라는 독일의 아주 유명한 예, 이론가가 있거든요. 그분 책은 한국에 번역된 책도 몇 권 있어요. 히토 슈타이얼입니다. 써드릴까요? 네. 이렇게 쓰면서 또한 일 분 때워야지. 네. <laughs> 히토 슈타이얼이라는 작가인데요. 갈겨 쓰겠습니다. 네. 어, 이 아이고, 글씨 너무 안 예쁘네. 네. 히토 슈타이얼. 네. 어, 이분의 책 중에 유명한 책 제목이 면세미술이라는 책도 있어요. 거기 보면은 어, 그러니까 각 나라의 유명한 큰 항구에 가면은 아주 비싼 미술품을 컨테이너 박스에 넣어놓고 풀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사람들끼리, 아주 부자들끼리 사고팔고 주고받고를 해요. 그런데 그거를 가져가지도 않고 그냥 그 장소에 놔두고 서로 서류로만 주고받고를 해요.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미술품에 대한 세금 자체가 어, 기업에서 다른 거래를 하는 세금보다 좀 이익이 될 경우에 사람들이 미술품을 그런 용도로 서로 사고팔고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 작가의 작품의 퀄리티에 실질적으로 관심이 있냐? 그 작업을 샀는데 그 항구에 와서 그걸 찾아서 열어보지도 않아요, 심지어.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전혀 다른 용도와 전혀 다른 목적으로 미술품이 어, 사고 팔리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의외로 세계의 스타 작가들은 그러한 곳과 많이 생각보다 많이 연결이 돼 있고, 네. 정말 어, 우리 저 산꼭대기에서 열심히 작업만 하고 있는 친구들에게는 너무 딴 세상 같은 이야기지요. 네. 하지만 어, 어렴풋이 짐작은 했을 거고요. 네. 어, 언뜻 언뜻 어, 정확하게 모르지만 들어본 적이 있는 얘기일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이런 말로 얘기를 밑밥을 깔면서 이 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제목은 포퓰리즘 시대의 엘리트 미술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지금 이 사회, 네, 전반적인 대세는 포퓰리즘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왜냐하면 지금을 포퓰리즘 시대라고 그냥 말해버렸으니까. 네, 이 와중에 미술은 엘리트적인 그런 양상을 띠는 미술들이 있는데 얘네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에 대한 글이겠죠, 대충. 네, 그러면은 좀 더 자세히 읽어볼게요.